65세 노년기의 자위는 남녀 모두에게 건강에 나쁘지 않으며 오히려 여러 가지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 규칙적인 자위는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사정은 전립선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고 염증 발생 위험을 낮춰 전립선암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성적인 욕구를 해소하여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위는 심혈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성적인 흥분과 오르가슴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심장 박동수를 증가시켜 가벼운 운동 효과를 줍니다. 이는 노년기 남성에게 중요한 건강관리 방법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자위는 골반 근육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오르가슴을 느끼는 과정에서 골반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는데 이는 요실금 예방과 질 건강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한 성적인 자극은 질 분비를 촉진하여 질 건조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질 건조증은 폐경 이후 많은 여성이 겪는 문제이므로 자위는 불편함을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남성과 마찬가지로 여성에게도 자위는 스트레스 해소와 기분 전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르가슴 시 분비되는 엔도르핀과 옥시토신 등의 호르몬은 행복감을 느끼게 하고 우울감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노년기 자위는 심리적, 신체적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건강한 행위입니다. 그러나 과도하게 집착하거나 불안감을 유발하는 경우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자위를 하는 동안 통증을 느끼거나 불편함이 있다면 즉시 중단하고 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도 중요하며 청결하지 않은 손이나 도구를 사용하는 것은 감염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